이렇게 꽃 레진 테이블이 완성되었습니다. 대표님의 인터뷰 내용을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곳에 방문하시면 이 층에 따로 전시실이 마련되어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연락 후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네, 대표님 이번에 촬영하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독님이 또 고생하셨지 뭐.
어, 대표님 이번에 만든 작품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가정에서 누구나 볼 수 있는, 차도 마실 수 있고 식사도 하고 담소도 나눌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을, 좀 특이한 테이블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 왜 꽃을 선정을 했냐면, 우리가 부케든 생화든 보면 지금 만든 것들이 생화를 말려서 넣었잖아요. 꽃은 정말 예뻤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시들고 내가 그 추억을 간직 못하는 그런 사물이 때, 그거를 백 년, 이백 년 그 처음처럼 그 모습을 내가 생활에서 보면서 사용할 수 있는 가구를 만들자, 그런 생각으로 꽃을 선택했어요.
이게 생각보다 손이 되게 많이 가던데 평균적으로 이렇게 제작 기간이 다 오래 걸리시는 건지.
어, 대부분 테이블들은 제작 기간이 보통 한 보름 정도에서 이십 일 사이 소요되지만, 아시다시피 꽃은 어, 소재 자체가 섬세하고 예민하잖아요. 꽃잎들이 걔들이 그대로 보존돼서 아프지 않게 그대로 속에 들어갈 수 있게 하려고 하다 보니 차근차근 해야죠. 급하게 안 했습니다.
네, 대표님 그럼 이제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신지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음, 목표 좋죠. 어, 제 자신만의 정말 하나의 목표가 있다면 끝이 없는 노력을 해서 세계 최고가 되고 싶다. 한국의 디자인이 세계의 중심이다 하는 걸 보여주고 싶다. 더 노력해서.
아우, 멋지십니다.